저한테 막 덤비더라고요. 스무 살이나 어린 친구가. 그래서 안 되겠다 싶어서 음 제가 뒷조사를 했어요. 그러니까 아니나 다를까 뒷조사에 보니까 문제가 있는 사람이었어요. 이단이었어요.
주여.
네. 여러분, 정말 악한 세상이에요. 주의 종이 다 주의 종이 아니에요. 하나님의 말씀만 생명을 지키고 외치는 자가 주의 종이에요.
아멘.
어, 요즘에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지금 한국교회를 어지럽힙니까? 참 뭐 그 얘기할 시간이 없어요. 그러나 우리는 아주 쉬워요. 주의 음성은 평안함을 주는 거고요. 사탄의 음성은 우리를 불안하게 하는 거예요. 할렐루야. 성령 받은 사람이냐, 악령 받은 사람이냐, 간단해요.
아멘.
내 안에 평안이 생기느냐, 내 안에 불안이 생기느냐, 그 열매가 달고 아름다운 사람이냐, 열매가 다 깨어져 버리고 썩은 과일 열매가 있는 것이냐, 그걸로 보면 되는 거예요. 간단해요. 평안이냐, 그 다음에 오랜 세월이 지난 다음에 그 사람의 살아온 열매를 보면 알 수 있다는 거예요. 성경에서도 좋은 나무인지 나쁜 나무인지는 열매를 보고 알라고 그랬잖아요. 우리가 바람이 불 때도 있고 우리 삶을 흔들어 시험 들게 하는 경우도 있어요. 그런데 그럴 때마다 믿음의 사람은 뿌리가 깊이 반석 위에 내려서 흔들리지 않는 거예요. 요래면 요래지고 저래면 저래지고, 이 사람이 자꾸 이렇게 가변적으로 움직이게 되면 그 사람의 삶이 흔들릴 뿐만 아니라 그 가정이 흔들리고, 그리고 그 사람이 하는 모든 것은 다 허물어지게 돼 있어요.